될 분은 김연아 학생 오 초 주시 시작해 주십시오.
에, 짜장은 본래 중국 산동 지방의 음식인데요. 천구백 년대 초 중국 이주 노동자들이 오면서 야식으로 먹었던 것을 화교들이 우리 입맛에 맞게 다시 개발해낸 것입니다. 이거 아세요?
문제 내세요, 그냥.
네. 에, <clears throat> 주된 원료인 춘장의 재료는 콩과 밀가루를 발효시켜서 만든 것이기 때문에 원래는 갈색이에요. 근데 이것을 첨가하기 때문에 검게 되는 거죠. 이 첨가 재료는 뭡니까?
통과!
아, 여기 통과는 없고요. 정답을 모르시면 자동 틀리게 되는 겁니다.
왜요?
아, 저희 뭐 그 가족오락관이 아니라서 통과 이런 거 있으면 좀.
알았어요. 정답 초콜릿!
정답은 캐러멜입니다.
아, 안타깝습니다. 비슷했는데요.
잘 차례죠?
예, 김연아 학생이 문제를 내실 차례입니다.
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신...
통과. 아니, 통과 아니고. 저, 이거 반칙 아닙니까?
뭐가요? 야! 이거 쌍곡선함수 기본 문항이거든!
야, 내 쌍고, 내가 그걸 어떻게 하니? 내, 내 생일은 몇 월 며칠일까요? 이거 맞춰봐. 네 문제랑 내 문제랑 다른 게 뭐니, 지금? 어?
야, 내 생일 데려다가 참은 거야!
너 근데 왜 자꾸 나한테 말을 놓니?
뭐, 뭐야, 저거?
어? 내가 다섯 살 많아 보여, 지금!
야! 너 나 좋아하냐?
야, 참나, 진짜. 뭐, 뭐라, 뭐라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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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, 진정하세요.
너 나 좋아한대, 야!
자, 진,
부드럽게 얘기해, 좋아하구나. 아, 이거 쌩하게
솔직히 그런 게 없는 건 아닌데, 진짜, 이게 생방송에 이게 뭐야, 이거?
아우.
아니, 나 진짜 쪽팔리게.
그러니까 진, 예, 진정.
아, 야, 어디 가냐?
이거 좀 멈춰봐요, 좀. 이거 어디로 나가야 돼, 이거?
어?
저, 어, 여기야?
예, 나가는 길이 이쪽이, 이쪽인데요. 예, 자,
나 좋아해.
무슨, 입구 하나밖에 없어, 지금?
예.
아, 나, 너 따라오지 마.
야! 야!
아, 나 쪽팔려, 진짜.
나 좀 부드럽게 얘기하자. 아유, 나.
거침없이.